모르지. 알아.
자, gx가 fx보다 위에 있어야 돼.
네.
근데 0보다 큰 구간이어야 됩니다. 그럼 일단은 gx가 위에 있는 구간을 보시면 gx가 위에 있는 구간, 여기서는 fx가 위에 있네. 이게 fx니까. Gx가 위에 있는 구간은 여기서부터 여기야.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그죠? 맞아요? 그러니까 얘가 없잖아요. 얘가 없으면 마이너스 1부터 4 사이다가 돼야 돼, 답이. 근데 0보다는 커야 된대, 전부 다. 그럼 전부 다 0보다 커야 되죠. 그럼 여기부터 이렇게 하면은 뭐야?
근데요.
얘는 gx가 0보다 큰데고 fx도 또한 0보다 커야 되죠. 그러니까 fx 0보다 커야 되면 여기죠, 여기. 그치? 이만큼하고 이만큼인데 여기만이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둘 다 0보다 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네. 아, 그래서 x가 3부터 4 여기 구간에서만 나옵니다. 얘는 얘를 포함, 그죠? 얘는 얘에 포함하고 포함됨. 뭐 이 얘기네, 그치? 자, 얘가 얘를 포함한다라는 얘기는 우리가 지금 수투도, 하과정도 조금 배웠잖아. 그러니까 좀 다르게 물어볼까? 얘가 얘를 포함한다는 얘기는 누가 커? 왼쪽이 커? 오른쪽이 커?
오른쪽.
얘가 얘를 포함한대.
아, 왼쪽.
얘가 얘를 포함한대. 누가 커?
왼쪽.
왼쪽이 크니까 이렇게 돼 있는 모양이야. 그럼 이거 기억납니까? 열린 쪽으로 화살표?
네.
그럼 얘는 얘이기 위한 무슨 조건? 받았죠? 왜 받았지?
필요한
필요 조건이야. 필요 조건. 필요해서 받았으니까. 얘가 얘에 포함이 된대. 얘가 이쪽으로 싹 들어간대. 누가 커?
오른쪽.
이렇게 돼 있고요. 열린 쪽으로 화살표니까 무슨 조건?
충분.
요렇게 해서 문제에 나온다고. 하과정 들어가면. 그래서 뭐 얘는 얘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고 얘는 얘이기 위한 충분 조건일 때, 자, 지금은 필요 조건, 충분 조건에 대한 용어를 배우지 않았으니까 포함하고 포함되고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일단 얘를 한번 구해보죠.
X제곱 마이너스 3 절대값 x가 이렇게 돼 있네. 그럼 x가 0보다 작을 때 x, x 플러스 3이 이렇게 되죠? 그럼 x는 마이너스 3부터 몇 가지니?
네. 0이요.
0까지고. 그럼 뭐야 이거? 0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3이고 x고 0 이렇게 나오네. 그지? 그 다음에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제곱 마이너스 3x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나? 그러면 x가 뭐니? 0하고 3 이렇게 되는데 x가 0보다 커야 된대. 그러면 0보다는 크거나 같고 3 여기 다 나오네. 그래서 최종적인 해가 뭐가 되니? 마이너스 3이야, x야, 3이야 이렇게 최종적인 해가 되는 거고. 그러면 이거는 사실 이번 시험 범위보다는 2학기 중간고사 시험에 100% 나와요. 이 문제는. 보자. 얘가 마이너스 3이고 3이야. 그러면 요 놈이요. 이 놈을 포함해야 되면 A라는 놈은요. 1번, 2번, 3번 어디에 있어야 되니?
3번.
3번에 있어야겠죠. A가. 그치? 그래서 A가 3보다 어때야 되니?
커요.
이거 알파네. 알파. 알파가 3보다 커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같으면 하고 물어보라 그랬지.
아, 돼요.
같으면 될까 안 될까? 알파가 3이 되면 여기에 3이 되는 거야. 문제는 여기를 봐야 돼. 그래서 3이면 이렇게 3, 7하고 이렇게 되니까 어차피 밖에도 있고 안에도 있고 상관없죠. 그래서 등호가 들어갈 수 있고요. 이것은 알파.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이 이렇게 있고 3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에 0 있어요. 그러면 안으로 쑥 들어와야 돼. 포함이 돼야 되니까 0이 있고 베타는 그러면 어디에 있어야 되니? 이 짝에 있어야겠죠? 아, 베타는 어때야 돼? 마이너스 3보다 큰 쪽에 있어야 되죠? 같아도 되죠. 마찬가지로 둘 다 있으니까. 안 될 때는 안에 거는 색칠이 돼 있는데 겉에 거는 색칠이 안 돼 있으면 그때는 등호가 못 들어가. 그치? 물론 0보다는 뭐 작겠죠? 그치? 그래서 뭐야 이게? 요놈의 최소값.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최소값. 알파는 3 이상이야. 그쵸? 그럼 얘는 3보다 커지니까 그럼 요놈이 어떨 때야? 최소가 되려면 어차피 여기부터 여기 사이니까 베타는 0 이하라고 나오네, 문제. 그럼 이렇게 된 거죠. 베타는 0 이하라고 나오니까
0,
이 베타가 몇일 때?
0.
0일 때. 그러면 몇이니? 3 빼기 0 이렇게 되나요? 1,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안 되고 알파가 점점 커지면 어차피 커지고 오케이. 최소값은 3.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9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봐봐. 이 범위의 모든 실수에서 이것이 항상 성립해야 돼. 그럼 다 그래프로 접근을 해야 돼. 그래프로. 봐봐. 어떻게, 이거 지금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 그치? 뭐 크로스 해가지고 나올 수 있는 모양이 아니고요. 모든 실수에, 이건 지금 아래로 볼록인데요. 0보다, 모든 실수에 대해서 0보다 작을 수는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판별식만 쓰면 되느냐? 그것도 아니야. 범위가 정해져 있으면 항상 그래프 그려서, 그림 그려서 해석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에 0이 있고 여기에 3이 있는데요. 이 그래프가 요만큼, 요놈이 0보다 작아야 되니까 이 짝에 있어야 돼. 그치? 그러면 얘 지금 아래로 볼록이니까 어떻게 있어야 돼? 요렇게 있으면 이 사이에서는 전부 다 0보다 작게 나오는 거죠. 그쵸? 여기서는. 만약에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은 어때요? 0보다 크기니까 안 되고 중간에 이렇게 통과를 해도 여기서는 작지만 여기서는 크니까 안 되고. 그치? 그러니까 여기부터 여기 사이에 항상 이렇게 나와야 되네. 그리고 딱 보시면 여기에 뭐가 있어? 있어 없어? 있으면 thank you. 뭐야? 함수값만 보셔라. 그러니까 이거를 hx라고 놓으시면 h0이 어때야 되니? 0보다
작아요.
그쵸? 이렇게 그림 보고 사라고. 작아야 돼? 같아도 되죠? 문제될 거 하나도 없어요. 여기도 들어있고 여기도 들어있기 때문에 이거는 나중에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 부분인데 얘는 그거랑 상관없고요. H3 또한 어때야 되니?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죠. 그러면 H0은 뭐니? 0, 0 집어넣으면 a제곱 마이너스 9가 0보다 작아야 돼. a는 마이너스 3이고 3이고. 보이는 함수값은 다 해줘야 되는 거야. 3을 집어넣어봐. 그러면 9 마이너스 3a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9가 이렇게 돼야 되고 얘는 이것 때문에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이것 때문에 이렇게 한 거야.
A제곱 마이너스 3a가 이렇게 돼야 돼. A, A 마이너스 3이야. 이렇게 돼야 돼. 보자. 여기는 0하고 3이고요. 얘는 마이너스 3하고 3이고 최종적으로 답은 뭐니? 여기네. 0이야, A야, 3이야. 이렇게.